아유, 어서와요, 파타. 어서와. BHC 치킨. 양념치킨 소스. 어우, 맛있는 거 사주셨네. 야, 근데 무슨 배달이 빠르냐? <laughs> 아니, 스폰 아니에요. 야, BHC가 무슨 전지현이 광고 때리는데 내가 스폰에서 도움이 되니, 그게? 나도 이런 대기업에서 스폰 좀 받아보고 싶다. 야, 내가 광고에서 이거 얼마나 이득 본다고 광고를 해, 내가. 안 그래? 게임 방송에서 먹방 방송도 아니고 전지현이 TV에서. 야, 이거 색깔이 왜 이래? <laughs> 아, 이거 지금 지원 형님께서 사주신 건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맛있다. 야, 맛있어. 야, 이거 치킨 이름이 뭐야? 별꼬치? 아, 매콤한 거야? 야, 별꼬치 치킨이래, 별꼬치. 몰라, 이거 치킨 이름이 뭐야, 이거? 어? 별꼬치 맞아요? 별꼬치? 시금치라고? 야, 이거 샐러드 그거 아니냐, 이거? 이거 우리 집 앞에 그 화단에 있는 건데. 이새싹. 맛있네. 아, 이거 우리 집 앞에 있어요. 이거 마늘빵이네. 어우, 배고팠어. 어우. 야, 진짜 맛있다. 아, 치킨보다 밥을 좋아하긴 하는데, 원래 밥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치킨도 맛있긴 맛있죠. 근데 뭐 치킨 싫어하는 사람 없으니까 딱 찍어가지고 속살 보여줄까요? 이거 뭐, 야, 이거 맛있다 얘들아. 아, 신호등 치킨 그런 게 아니고, 야, 이거 치킨 이름이 뭐야 얘들아? 응? 별꼬치 맞아? 아, 별꼬치래, 별꼬치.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감자인가? 오! 와! 나 진짜 맛있어. 치즈볼이에요, 치즈볼. 와! 스폰 아니라고, 씨. 얘들아, 뭐만 하면 스폰이야. BHC가 나한테 스폰을 왜 하니? 뭐 도움된다고, 어? 내가 먹방 하는 사람도 아니고, 어? 야, 그리고 여러분, 스폰은 대기업들이 안 해요. 이런 데다가, 인터넷 방송에다가 스폰을 대기업들이 왜 하니? 그러니까 좀 홍보하려고 하는 데가 많지. 어? 응? 딱 양념 찍어가지고. 아, 순살이에요, 순살. 맛있나. 파이님 되게 잘 먹으시네요. 제가 먹방 원래 잘해요. 제가 맛있게 먹어서 정말 먹는 거 좋아하는데, 제가 친척집이나 친구집 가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잘 먹는다고 좋아해. 되게 좋아해요, 진짜. 저는 그래서 사실 설날이 기다려져요. 설날에 큰아빠네 집을 가요. 가서 그 큰엄마가 요리를 되게 잘하세요. 그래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밥이. 특히 돼지갈비찜. 야, 기가 막히게 합니다, 진짜. 예. 기가 막혀. 친척들이 직장은 다니냐고 물어보나요?
장난이고요. 제가 인터넷 방송하는 거 아세요? 그래서 가끔 친척 뭐 고모던 이모던 막 전화가 와. 우리 아들 뭐 친구들이 널 아냐고 하니까, 널 안다고 하니까, 친구들한테 널 안다고 하니까 거짓말 치지 말라면서 통화 한번 하고 싶더라 뭐 이러면서. <laughs> 옛날에 왔어요. 근데 요즘 안 오네. 다음 팟도 빨리 유명해져야 돼. 어? 다음 팟 모르는 친구들이 많다고. 이 마리텔은 아는데 다음 팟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 어? 맛있어. 팡이님 별코치 맛 어때? 이거요? 맛있어요. 야, 좀만 더 먹고 할게. 저 친구들한테 홍보했다고? 아유, 고마워. 우후. 아, 치즈 오지네. 야, 치즈 보이냐? 자, 콜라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여러분들 제가 옛날엔 치킨 좋아했거든요? 근데 좀 입맛이 아재가 돼서 이런 게 더 좋아요. 치킨보다 이게 더 좋아. <laughs> 뭐였더라? 저는 국 있는 거 좋아해요. 뭐 일단은 국밥을 제일 좋아해. 밥은 국밥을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 제일 좋아하는 게 고기야. 삼겹살, 뭐 소고기 이런 거. 고기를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 국밥. 패스트푸드도 있으면 잘 먹는데 한국인은 밥이지. 치킨도 좋아해요. 맛있지. 맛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감자탕 드립 치는데 저는 감자탕보다 감자탕 집을 가면은 그게 있어요. 그 뭐야, 감자탕 집에 가면 그 뭐지? 뼈다귀 해장국을 팔잖아. 그것도 감자탕인데 그게 더 맛있는 거 알아? 그게 훨씬 맛있어. 딱 한 그릇 먹기 좋은 크기야. 감자탕은 뭐 단체로 뭐 술 먹을 때나 시키는 거고, 그 뼈다귀 해장국 딱 시키면은 밥 먹을 때는 그게 진짜 기가 막힌다 진짜. 야, 거기다가 딱 참깨 뿌리고 막 후추 뿌리고 막 아유 난리나. 메이플 하시나요? 그럼요. 메이플 방송에서 메이플 안 하면은 메이플 PD인가요? 저는 근데 여러분들 전 취향이 저는 그런 거 좋아해요. 그 뭐였더라? 이거 왜 안 달아주냐? 다 먹을 수 있지만 일단은 배고플 때 먹겠습니다. 야, 양념 어떡하지? 섞일 것 같은데. 아이, 몰라. 이따 먹어야지. 배고플 때. 팡이님 식으면 맛없어요. 저는 치킨 식은 거 좋아해요. 그 치킨 남겨놓고 나 자고 일어나서 차가울 때 먹는 게 꿀맛이야. 아, 나는 그게 좋은데? 난 그게 좋아. 따뜻한 거보다. 아, 좋구만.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자, 녹화 종료하고 메이플 한번 해볼게요. 예. 오늘도 한번 안녕. 팡이와 메이플의 팡이야.